반갑습니다. 여러분, 수국황후입니다. 저는 현재 제주도 현재 무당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뭐 강원도도 가끔은 제가 들어가니까 뭐 근데 요즘은 뭐 사실 이게 뭐 지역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왜냐면 뭐 전화 상담을 많이 하기 때문에, 특히나 뭐 이제 코로나 때문에도 더 그렇고, 그래서 방문보다는 전화 상담을 위주로 지금 현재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디서든 여러분들이 상담을 하고 싶으시다면 전화 문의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신축년에 이 7월하고 8월, 양력 7월하고 8월에 제가 뱀띠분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물론 유튜브상에 뱀띠분들 굉장히 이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이제 제가 한동안 또 이렇게 동영상을 많이 못 찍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제 궁금한 띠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한테 카톡으로 문의를 많이 주셨어요. 근데 그 중에 어제 제가 상담을 했던 분들 중에 뱀띠 분들이 거의 한 3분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도 뱀띠 분들을 먼저 스타트를 해보고, 그 다음 또 시간이 되면 다른 띠의 분들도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 신축년 양력 7월, 8월 뱀띠 분들입니다. 양력 7월하고 8월에는 감정 기복을 굉장히 잘 다뤄야 된다. 그래야지 나에게 손해가 따르지 않는다. 뭐 사람들이 보면 이 감정에 격해서 실수를 하고 말을 실수를 하고 행동을 실수를 하죠. 그러나 뒤늦게 후회를 해도 되돌릴 수 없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이 뱀띠 분들은요, 양력 7월하고 8월에는 내 행동이라던가 아니면 내 말이라던가 어떤 이런 것에 굉장히 조심을 좀 가해서 상대방에게 이렇게 전달이 돼야지만 크게 손해가 따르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밝은 미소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래도 덜 불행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자, 33세 기사생 분들입니다. 자, 이분들은 조급한 생각과 행동을 좀 조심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닌데, 먼저 앞장을 서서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마치 그런 일들이 정말로 현실에서 일어나는 것과 같은 그런 부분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각은 하는 것은 자유지만 너무 앞장서서 생각을 하다 보면 오히려 일을 그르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말이나 행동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욱하는 성격에 말을 먼저 뱉어놓고 뒤늦게 후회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내가 뭔가를 이야기하기 전에 한 3번, 4번, 특히나 5번까지 생각을 깊게 가지시고 행동을 하시고요. 특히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아, 내가 지금 현재 상사하고 아니면 직장의 동료하고 뭔가가 밸런스가 잘 맞지 않아서 내가 이 회사를 그만 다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미리 앞장을 서서 아, 내가 다른 직장을 알아봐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행동을 나섰어. 그런데 막상 내 운에서는 지금 크게 직장에 이동 운이 들어가 있지 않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내가 한두 달을 쉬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결국은 내가 손해를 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조심을 하라는 거고요. 직장 운에서는 다소 큰 변화는 없지만 예를 들어서 7, 8월이 지나서는 인사이동이라던가 아니면 직장 내에 그 안에 부서 내에서 뭔가 사람들이 몇 명이 이렇게 바뀐다던가 뭐 이제 변화가 따른다던가 이런 부분은 있어요. 그런데 내가 크게 직장을 그만두고 다른 곳으로 가야 된다. 이런 부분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동을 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연인끼리는 사소한 말다툼이라던가 뭐 크게 다툼 수는 없는데 약간 서로가 서먹서먹해지는 그런 계기가 발생을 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결혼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주말 부부, 그 다음에 서로 뭔가의 어떤 오해에 현재 뭔가 대립이 돼 있는 그런 분들, 이런 분들은 조금 다소 냉전기가 좀 냉기가 돈다, 감돈다, 뭐 이렇게 좀 보이고요. <laughs> 기사생분들은요, 이사수는 약간 동쪽 방향이 길하다고는 나와 있는데 이게 서쪽으로 가게 되면 그 뭐라 그럴까, 그 사람이 태어난 이 달과 그 다음에 이제 그 생년월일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약간의 서쪽 방향에서는 사고수가 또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상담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45세 정사생입니다. 자, 이분들은 굉장히 3월달, 양력 3월달, 4월달, 특히 뭐 5월달, 6월달, 뭐 6월달은 그나마 좀 덜하다고 볼 수는 있는데 3, 4월이 가장 많이 힘든 시기였죠. 그런데 이 시기를 회복을 하는 단계가 없지 않아 있어야 되겠죠. 그 달이 바로 양력 7월보다는 양력 8월의 기준에 두고 있는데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금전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마음은 조급해서 금전을 막 긁어 모으고 싶은데 이 금전이 잘 돌지를 않았어요. 그러나 이 양력 이 7월 중간 중순부터는 약간 금전이 돌기 시작합니다.
생각의 변화가 따른다. 내 생각에 이제 뭔가 문제점이 있었다라는 것을 자각을 하고 이제 뒤늦게 7월 중순부터 8월까지가 금전의 운이 그래도 꽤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노력을 게을리 하지 마시고요. 아, 나는 안 된다 안 된다 생각을 하시면 정말로 안 됩니다. 한 걸음을 뒤로 물러서서 즐기셨다라면 뭘 즐겼냐? 여유를 즐겼죠. 그쵸? 참 다급한 마음도 있었지만 몸도 안 따라주고 마음도 안 따라주고 주변의 환경도 안 따라줬어요. 그런데 이 양력 8월에는 조금 기쁨이 조금 샘솟는다. 뭔가 즐거운 일들이 발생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람이 계속 우울할 수는 없죠. 그쵸? 괴로울 수도 없고. 그러면 그 텀이 있어요. 그 사람의 생년월일에 따라서 그 텀이 있는데 바로 그래도 대부분의 생년월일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뭐 1월이고 2월이고 3월이고 뭐 10월이고 뭐 그런 거 다 떠나서 양력 8월 달은 그래도 잠잠하고 마음이 편안하다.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뭔가 이제 돌진을 해야 됩니다. 이제 지켜봤다라고 한다면 직장이든 아니면 가족의 어떤 문제든 이젠 돌진을 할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양력 7월, 8월은 뭔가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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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에 꼬여져 있던 것들이 풀어지는 계기가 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뭔가 좀 마음이 태연하다, 뭔가 아직까지도 내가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데 이 뱀띠분들은요, 항상 어려운 시기에 항상 도움의 손길을 줄 수 있는 분들이 항상 주변에 있습니다. 잘 찾아보시고요. 이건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전혀 다른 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연애운, 그리고 약간 이제 뭐 이 시기가 됐다고 다 결혼한 건 아니잖아요. 그쵸? 연애를 하시는 분들은 뭔가 이제 좀 다소 심각하게 뭔가 서로의 관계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고심을 할 일이 조금 있다라고 하니까 상대방하고 이거는 조금 의논, 대화를 조금 많이 나누셔야지만 해결이 날 것 같습니다. 뭔가 직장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직원 관리를 할 일이 생기고 뭔가를 단둘이라고 그러죠. 뭔가 단둘이를 할 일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뭔가 집안이라던가 아니면 직장, 내 직장에서라던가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내가 뭔가를 마무리를 져야 된다거나 아니면 뭔가 새롭게 뭐를 또 시작해야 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머리를 많이 쓸 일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약한 몸과 내 건강, 그 다음에 약한 마음, 이것이 좀 회복이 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7월, 8월에는 내 몸도 바빠지지만 마음도 바빠지고 굉장히 이제는 여유를 부렸다라면 이제는 바빠질 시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7 을사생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직장 상사라던가 아니면 내 주변의 동료라던가 이런 사람한테 뭔가 내가 실망을 했어. 그리고 또 실망할 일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뭔가 내가 마음이 조급해지고 다급해지고 뭔가가 막 꼬이는 것 같고 짜증도 나고 막 이러죠. 그런데 이럴 때 막 우리가 움직임을 가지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움직임을 가질 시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7, 8월이 지나서 움직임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동수는 동서남북이 열려져 있어요. 그런데 막상 이동을 하려고 보면 막막하죠. 뭐 누군가가 예를 들어서 나를 받아줘야 되는데 내 마음은 이미 저쪽으로 가 있어. 동쪽으로 가 있는데 아직은 나를 받아줄 단계가 돼 있지 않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이동을 하면 오히려 어떻게 된다? 손해가 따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직장도 이동수가 들어가 있어야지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뭔가 이제 속 시원한 앞에 미래가 좀 전개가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뜨뜸뜨뜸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7월, 8월이 좀 이분들은 생각을 많이 하고 고심을 많이 하는 그런 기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뭔가 행동으로 나서기보다는 머리로 일단은 전개를 해라. 그리고 운전자분들은 횡단보도도 조금 조심하래요. 그럼 뭐냐면은 내가 운전을 함에 있어서 내가 운전자로서 피해를 볼 수도 있지만 아니면 내가 횡단보도를 건너가다 피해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든지 차에 대한 것을 조금 조심을 하세요. 양력 7월보다는 8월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차 점검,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엔진 같은 거 있잖아요. 엔진이 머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엔진 같은 것도 조금 오랫동안 관리를 안 하신 분들, 특히 오일이라던가 브레이크 오일 있잖아. 이게 또 마모가 많이 되면은 사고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거 좀 신경 쓰시고, 사람과 사람의 갈등이 심해진다라고 합니다. 원래가 좀 사람과 문제가 생기면 좀 짜증이 나요. 그죠? 그러나 뭔가 내가 욱한 마음에 내뱉는 말, 이런 말들이 결국은 내 심장을 강타할 수 있다. 이건 뭐냐, 나한테 아픔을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두고두고 후회하지 마시고 뭔가를 내가 뱉기 전에 생각을 좀 더 많이 하시고 내뱉고 행동을 하셔야지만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너무 많이 믿지 말라고 합니다. 이거는 내 주변이 될 수도 있어요. 내 주변 친구라던가 뭐 지인이라던가. 그러나 뭐 크게 해는 아니지만 뭐 금전적인 해가 아니에요. 이런 해가 아니고 뭘 산다거나 뭘 판다거나 그러면 아마 이거는 이제 중개업자라던가 뭐 이런 부분에 해당이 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누군가가 내 부탁을 이렇게 들어줄 듯 하면서도 그것이 진행이 안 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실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재물운은 상승을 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재물운은 나쁘지가 않으니까 현재 하시고 계시는 어떠한 뭐 예를 들어서 직장이라던가 아니면 사업이라던가 이런 게 있다면 중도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은 양력 8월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자, 69세 계사생입니다. 자, 이분들은 건강의 문제로서는 간피로가 좀 있어요. 좀 피로가 많이 쌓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이 피로가 많이 쌓이게 되면은 행동도 느려지지만 뭔가 마음도 우울해지고 모든 것이 좀 지쳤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가 이제는 뭔가를 해결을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내가 그 안에 뭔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들, 뭐 재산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떠한 가족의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뭐 이런 것들을 좀 하나씩 이제 해결을 봐야 되겠다 하는데 몸이 안 따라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를 조심해야 된다? 피로, 간 피로를 조금은 조심하시고 챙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막 몸을 이제 움직일 시기가 왔어요. 몸을 움직일 시기가 왔는데 이제 이 움직이는 방향이 어디가 될지를 이제 좀 알아보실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뭐 이제 동쪽이 될지, 아니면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지역 이동을 할지, 아니면 그 안에서 이동을 할지, 무엇을 할지를 좀 정하는 그런 시기가 양력 7월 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뭔가 마음도 바빠지고요. 그리고 이제 피로 같은 경우에는 뭐 약을 복용을 하셔도 되지만 이게 사람에 대해서 지친 것은 사람으로 푼다라고 그러죠. 그래서 뭔가 이분들도 양력 7, 8월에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금전운은 넉넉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뭔가 여유를 가질 수 있는 만큼은 그래도 금전이 생긴다라고 하죠. 주변에서 무언가 누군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등장을 한다라고 합니다. 관재수를 조금 조심하십시오. 이건 현재 관재에 껴 있는 분들입니다. 자, 신축년. 신축년에는 정말 벌써 이제 7월달이죠. 벌써 7월달이 이제 성큼성큼 지나가고 있어요. 굉장히 시간도 빨리 흘러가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달력도 한 장 한 장 찢을 때 정말로 빨리빨리 뭔가가 자꾸 세월이 흐르는 것 같죠. 그러나 이 양력 7월 달에 이 뱀띠분들은요, 계획을 정말로 잘 세우셔야 되고요. 이 세워진 이 계획이 정말 올해만 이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내년까지도 정말 좋은 결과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머리로다가 해서 뭔가 돈을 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특히 아이템이라던가 이런 게 양력 7월, 8월에 정말 많이 이렇게 생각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좋은 기회를 잘 잡으시고요.
그리고 어디를 이동을 하실 때는요, 항상 주변에 분들과 의논을 잘 하시고요. 가족과 의논을 잘 하셔서 손해가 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항상 이 수국황후는요, 생각이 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 본 이 <laughs> 운세가 다 정답은 아닐지언정 그래도 조심을 해라 라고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셔서 제가 봤을 때는 좀 피해가 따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항상 수국황후는 여러분들이 건강하시고 그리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제주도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화 상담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이렇게 이제 방문도 방문이지만 전화 상담도 여러분들한테 참 많이 한 것 같아. 그래서 다 기억을 못하지만 그래도 항상 저에게 카톡 안부 주시고 문자 주시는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